의사분들 건강관리 어떻게 하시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운동은 일주일에 2번 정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laughs> 되게 약해 보이는데 지금?
신경을 신경을 써야겠네.
건강관리를 못한 것처럼 보이는데? 안녕하세요, 닥터프렌즈입니다.
안녕하세요, 닥터프렌즈입니다. 예, 오늘은 저희가 좀 새로운 곳에 와서 촬영을 했습니다.
여기가 어디예요?
네.
어디예요, 여기?
저희가 지금 ABL생명과 함께 여러분들께 정말 좋은 정보, 건강에 유익한 이런 여러 가지 컨텐츠들을 제공하기 위해서 ABL생명 본사에 와 있는데요.
저희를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서 저희는 의사 3명이서 닥터프렌즈라는 건강 정보를 전달하는 의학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저희가 ABL생명과 함께하는 슬기로운 건강생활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을 위한 건강 콘텐츠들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내과 전문의 우창윤 선생님이 준비를 해주시는 시간인데요.
네.
ABL생명 SNS가 있어요.
아, 맞아요.
거기에 정말 많은 팔로워 분들이 또 많은 질문들을 해주셨거든요.
맞아요.
특히 요즘 또 다이어트, 저희 또 항상 신경을 쓰고 있고, 저도 요즘 배가 많이 나와서 신경을 쓰고 있는데 여기 나와요?
네. 그러니까요. 제가 지금 여기 보면서 약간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오늘 좀 다이어트에 대해서 준비를 해주셨다고 했는데 어떤 얘기를 좀 해주실 건지.
많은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게 있을 거예요. 자꾸 다이어트는 반복해서 하는데 잠깐 좋았다가 금방 또 다시 살이 찌고, 그런데 이런 게 반복되다 보면은 살이 쪘다 빠졌다 쪘다 빠졌다, 자연스럽게 나이가 들면서 점점 더 살은 빠지지 않고 다이어트라는 게 너무 스트레스로 다가와요.
음, 음.
맞아요.
지속 가능한 건강한 다이어트의 본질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해요.
아, 되게 좋은 얘기다.
한 세 가지 포인트를 저희가 짚어드릴 건데요.
예.
이것만 집중하셔도 여러분은 분명히 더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을 거고요. 다이어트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고 평생 나와 즐겁게 갈 수 있는 친구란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렇게 얘기하면 더 어려워 보이는데.
그러니까요.
아, 그래요?
약간 그러니까
<laughs>
쉽게, 정말 쉽게.
다이어트를 평생 해야
<laughs>
예.
된다는 거잖아.
계속 평생 해야 된다는 게.
약간 숙제
왜냐면
예.
같잖아요.
여러분의 삶에서 이게 정말 습관이 될 수 있는 그런 변화를 알려드릴 거고요.
예.
여러분이 생각하지 못했던 포인트를만 짚어도 살은 분명히 빠지고 분명히 여러분은 더 건강해질 거예요. 네.
아, 역시.
실제로 비만은 세계보건기구에서도 이야기했지만 당뇨병, 고지혈증, 고혈압의 질병의 이환율을 올리기도 하고요. 그 자체가 암 같은 질환과 관련이 있기도 하고 실제로 사망률을 올려요.
음. 아, 그러니까요.
BMI가 25 이상이시거나 허리둘레가 남자는 90cm, 약 36인치 정도 돼요.
어.
여자분은 85cm, 34인치 정도 되는데 이 이상이 되시는 분들은 꼭 이 영상을 보시고 건강한 다이어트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첫 번째는 다이어트 한다 그러면은 헬스장 끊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맞아요.
대부분 그렇죠.
예.
네.
근데 다이어트는 식이가 80%거든요. 물론 운동도 중요해요. 그런데 내가 분명 내 살을 빼고 내 체중을 유지하는 것의 대부분은 내가 먹는 것에서 이끌어진다. 너무 헬스장에서 내가 먹은 거 다 태우겠다고 운동하시면은 여러분 지쳐가지고 오래 하지도 못하고요. 그렇게 효과적이지 않아요. 예전에 낙준이도 정말 당근만 먹으면서 해본 적이 있어요.
오! 네, 맞아요, 맞아요.
당근을 먹으면서요?
예. 근데 이렇게 하면은 안 돼요. 이게 금방 고통스럽고 금방 실패하게 되고, 그렇게 뺐다고 하더라도
아, 너무 고통스럽더라고.
금방 올라오고.
여러분 기초 대사량이 점점 떨어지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살이 더 찌게 되고, 탄수화물과 단당류 이것만 줄이는 거예요.
음.
단 이거를 줄이는 것도 여러분이 시작할 때는 감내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줄이셔야 돼요.
음,
급격하게 줄이게 되면은 이게 우리한테 스트레스로 다가와요. 스트레스로 다가오면은 우리 몸은 비빔밥 밤에 이렇게 막 양스푼을 해먹게 되고 이렇게 되거든요.
음,
떡볶이 먹게 되고요.
어,
근데 단당류는 쉽게 생각하면은 그냥 여러분이 평상시에 마시는 프라푸치노, 뭐 주스, 탄산음료 이런 맛일 거예요.
아,
아,
이런 거 하루에 한 캔 혹은 뭐 한 잔 정도 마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그쵸.
식사 끝나고 프라푸치노, 뭐 믹스커피 한 잔,
어,
그쵸.
이 정도의 습관, 탄산수나 물로만 바꾸시는 거예요. 식후에 마시는 프라푸치노가 여러분이 그 식사했던 것들을 올곧이 저장하게 만드는 그런 키가 될 수가 있어요.
아,
네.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다이어트를 한다면은 반찬 중에 어떤 단백질 포인트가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거예요.
단백질이요.
네.
단백질 포인트요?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단백질을 좀 멀리 하게 돼요. 왜냐면 얘네가 뭔가 좀 더 살이 찌게 되고 헤비하게 느껴지거든요.
아, 고기 같은 것들, 그러니까, 어,
네. 그런데 실제로는 이런 단백질은 충분하게 먹어주면은 야식을 먹고 싶은 그런 갈망을 절반 정도까지 줄여준다고 해요.
어,
근데 다이어트 할 때 많은 분들이 샐러드 위주로 식사를 하게 되면은 이게 체중이 빠지면서 이런 근육도 같이 빠지게 되고 기초대사량이 같이 떨어지는 효과를 가져오게 돼요.
어,
세 번째 뭐예요? 진짜 기대되는.
세 번째는 좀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예.
많은 다이어트는 탄수화물 양을 줄이게 되면서 시작을 하거든요. 거기에서는 당연히 스트레스가 발생을 해요.
음,
근데 이런 스트레스 해소는 친구와의 유대, 이런 연대, 이런 관계에서도 많이 가져갈 수가 있어요. 재밌는 데이터로는 먹방 같은 걸 볼 때 있잖아요.
아, 먹방.
예.
먹방 같은 걸 볼 때도 크리에이터와 좀 더 소통을 하고 다른 사람들과 더 소통을 하면은 거기에서 오는 심리적인 만족감 때문에 음식을 조금 더 덜 찾게 된다는 그런 보고들이 있어요.
아, 먹방을
남들이,
네.
봤는데 갈망은 떨어지는 거예요, 오히려.
네. 이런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은 또 한 가지 정말 좋은, 제가 ABL생명을 통해서 여러분께 정보를 드리면은 건강 등급이라는 게 있어요. 사람들의 어떤 건강검진의 결과 거기엔 정말 다양한 여러분들의 데이터들이 있잖아요.
그쵸.
이걸 바탕으로 해서 더 건강하신 분들께 보험료 할인이라든지 금리 우대와 같은 혜택을 돌려주는 거예요.
몸이 건강하면 돈도
그렇죠.
오,
버네요.
그렇죠. 더 건강한 삶을 살면은 실제로 우리 삶에서 윤택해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네요.
예.
그러네.
그래서 꼭 이런 것들을 챙겨셔가지고 더 건강하고 경제적으로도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ABL생명 SNS로 많은 분들이 이제 다이어트에 대한 질문을 주셨는데, 야식을 먹으면 다이어트에 특히 안 좋다.
네. 네네네.
야식을 먹으면 살이 찐다. 그럼 도대체 몇 시까지 밥을 먹어야 되냐? 그리고 몇 시 이후부터 먹지 않아야 되냐? 뭐 이런 것들을 좀 물어보셨어요.
저녁 이후에 드시는 건 다 야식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근데 사람마다 저녁 식사 시간이 매우 다르기
<laughs> 아,
그쵸, 그쵸. 다
때문에
예.
다르잖아요.
수면 이전에 적어도 한 서너 시간 이전에는 식사를 끝내라 라고 저희가 보통 하잖아요.
아,
저녁까지만 드시고 그 이후에는 안 먹겠다라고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게 야식을 피할 수 있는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배고프기 전에 일찍 주무시는 거예요.
음,
이게 뭐 무슨 소리냐 할 수 있겠지만 실제로 불면증 혹은 늦게 자는 습관이 야식을 먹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습관 중에 하나예요.
어, 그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네, 그래서 꼭 잊지 마시고 야식 피하는 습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또 ABL생명 SNS에 정말 저희에 대한 많은 <laughs> 재미있는 댓글들이 달렸는데요.
의사분들 건강관리 어떻게 하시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저는 담배는 일단 안 태우고 운동은 일주일에 2번 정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laughs> 되게 약해 보이는데 지금?
신경을 신경을 써야겠네.
건강관리를 못한 것처럼 보이는데?
신경을 써야겠네.
우창 선생님 운동하세요?
운동도 하려고 노력하고요.
3일 전에 시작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 지금
몇 개월 만에.
그쵸?
허벅지가 아파서 움직이질 못하겠어요. 그래서 저는 먹는 거 좀 신경 써요.
네.
과일이랑 야채 같은 거 저 진짜 많이 먹어요.
근데 라면도 많이 먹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요새 별로 안 먹어요.
이낙준 선생님 어떻게 관리하시죠?
저는 주 4회 운동 꼭꼭 하고요.
근데 살이 더 찌는 것 같아요. 먹는 걸 좀 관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단백질을 먹어서.
아, 그래요? 이 정도면 안 찌는데 단백질만 먹어도.
아, 그래?
세 명이 진짜 친한가요? 아니면 촬영 때문에 친해 보이는 건가요?
아, 이거 나도 좀 궁금해지네요.
아, 그래요? 아, 궁금해요?
<laughs>
나 친한 줄 알았네.
아, 아니 뭐 나는 계속 친하다고
<laughs> 네. 네.
아, 서로의 생각이
생각하는데 뭐.
아, 근데 이게 여러분들도 아셔야 되는 게 유튜브라는 게 정말 험한 길을 가는 거예요.
모르니까.
같이 가는 게.
아,
친하지 않으면 같이 가기 쉽지 않습니다.
예.
이게.
맞아요.
일단 뭐 자주 보고 지금 뭐 저희가 한 3년 넘었죠.
네.
이렇게 유튜브 시작한 지.
맞아, 맞아요.
그리고 이미 알고 지낸 지는 뭐 굉장히 오래됐어요.
굉장히 오래 했어요. 굉장히 오래.
그래서 뭐 많이들 친하고 서로 부모님들, 그러니까 많이들 가족까지.
네. 많이들 친하고는 뭐야.
되게 남 얘기처럼 이 둘은
<laughs> 그러니까 많이들 친하고.
예,
많이들
네.
예,
친하고 약간.
네.
예, 뭐 친합니다. 예, 예.
네네. 아, 네, 여기까지 저희가 이제 효과적인 이런 다이어트, 건강한 다이어트의 이야기 봤고요. 다음번에 저희가 또 더 좋은 주제로 ABL생명과 함께하는 슬기로운 건강생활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예, 다.
감사합니다.
스트레스가 도대체 무슨 뜻이에요?
굉장히 근본적인 질문이네요.
그러게요.
<laughs>
근데 좋은 변화들도 스트레스로 작용하기도 해요. 결혼 전에 스트레스가 또 있지 않으셨어요?
저요?
트라우마 때문에 거의 다
<laughs>
그냥 확 잊어버렸나 봐.
기억 상실이 돼버린 거죠.
네네네.